양파들의 반란 골프TV 3회. 자, 오늘 이제 최초의 여자 게스트 서예지 양을 데리고 와서 저희 양파들의 반란을 <laughs> 찍고 있는데, 자, 오늘 상당히
오늘 방망이 시스루인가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자꾸 시간.
진짜. 자, 저희 또 화이팅 할 수 있도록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오늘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생각보다 방망이가 쪼렙이라서 <laughs> 자신감 없고 하고 있습니다.
자,
방망이가 쪼렙이라서.
오케이, 오케이. <laughs> 편하게 쳐, 편하게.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Good shot! 이제 파3 티샷 준비하고 계신 스몰랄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헤인즈킴.
안녕.
자, 오늘 어떻게 잘 되고 계십니까?
아, 오늘 아직도 더럽게 안 되네. 진짜 날씨 때문에.
<laughs>
저는 괜찮습니다.
자, 이제 5번 홀 파4 서예지 티샷 하다 말고, 자, 20m 티샷 날리고 이제 second shot.
Run.
오. 자, 오늘 게스트로 온 소감이 어떠십니까? 잘 치고 계십니까?
걱정 많이 했는데 방망이가 쪼렙이라서.
네, 걱정을 많이 했다고요? <laughs> 그죠? 너무 잘 치시죠, 동반자들이?
네, 그 덕분에 마음 편히 치고 있습니다.
오, 20cm 샷.
방망이가 쪼렙이라서.
새거, 새거.
제발.
Nice.
다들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화면에. <laughs> 네. 방문 화이팅!
나 그냥 칠래. 세게 칠래.
자, 예지양 파3 티샷. 자, 공 어디로 왔죠? 우리 생크나는 골드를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죠.
박몽이 티샷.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찍고 있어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샷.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되게 만족하고 있어, 예지양?
네.
뭘 만족하는데 도대체?
잠깐만요.
<laughs>
<laughs> 지금 오늘 주식이 파란불이라서.
잘 치고 계십니까?
네, 먼저 걸어주세요.
네, 잘 치고 있죠.
오늘 컨디션 어떻습니까? 자, 17번 홀 예지 티샷. 공만 봐, 공만. Good shot, good shot. 자, 이제 마지막 홀까지 왔는데 어떠십니까?
네. 너무 아쉬워요.
자, <laughs> 그렇게 쳐놓고서.
<laughs> 헛스윙을 많이 했지만 너무 아쉽어요.
<laughs>
오늘도 안 못 나가지만.
자, 우리 헤인즈킴. 자, 막홀까지 왔는데, 막홀 지금 스코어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스코어 예쁘게 적어주셔가지고
<laughs>
하나씩 빼주셔가지고 만족합니다.
님께서.
<laughs> 그걸로 끝이죠 뭐.
<laughs> 만족합니까?
네, 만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컨셉은 약간 뭐죠? <laughs> 축구하다 나오셨어요 오늘?
오늘 축구하는 줄 알고 왔는데.
이 뭔 개소리야!
자, 벙커 빠진 방몽. 골 퍼팅. 자, 우리 예지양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그냥 재밌고 시간이 살짝.
졸라 민망하죠 지금?
네.
양파들의 반란 골프TV 3회. 자, 오늘은 진짜 양파로 마무리했고요. 우리 양파들의 반란 다음에 봐요. 자, 양파들의 반란 다음에 봐요.
계란 맛있죠?
네,
맛있습니다.
계란 없어?